진짜 잠긴 거죠? 셋이서 맞짱 뜰 거예요, 지금부터! 반갑습니다. 다정한 남자입니다.
앉으세요. 가져갈까요, 우리?
아니면
다음님이세요?
저요? 아니, 여동생이요. 목소리 똑같죠? 네, 남매라서 그래요.
아,
<laughs> 이렇게 꺼낼 때마다 다 같이 막 용기를 줘야 되는 거예요?
네.
같이 모여가지고 막 보리야? 얘 이름 뭐라고요?
로리.
아, 로리야 할 수 있어, 로리야. 저 거짓말 아니라 저번에 얘 보려고 왔었거든요.
아, 두 번째 촬영 때요?
근데 그때 못 왔었어요. 못 봤어요.
그때 너무 일찍 안 말해주셔가지고 이제 저희 담당자 두 분도 안 계셔서.
네네. 아, 저 디스하는 거 아닙니다. 네네.
아, 아니죠. 미리 말해줬으면 좀 좋았다.
<laughs> 와, 얘 때문에 오늘 사실 또 온 거거든요.
진짜요?
네. 저 뭐야, 간장새우도 먹어요?
아, 포도 까던 거예요.
거봉.
아, 거봉이요?
거봉.
네.
누가 봐도 간장새우 아니에요? <laughs> 아, 저 학생들이 먹다 남긴 건가 싶었는데. 아, 진짜 귀엽다. 원래 이렇게 약간 좀 소심해요, 얘가?
느릿느릿하고 소심하기보단 겁이
네네.
이 친구가 경계심이 많아서.
좀 많고 예민해요.
아, 모르는 사람은 절대 못 만지죠.
네. 물어요. 네, 물 수 있어요.
저 한번 살짝 엉덩이 털만 만져봐도 될까요?
네, 괜찮아요.
이러고서는 어차피 뭐 본인인지는 모를 거 아니에요.
네.
대박!
여기 만지셔도 돼요, 여기, 여기.
대박!
여기가 지금 아이가 곰팡이성 피부염으로 좀 아팠던 곳이어가지고 좀 밀었거든요.
어! 네네.
이쪽 흉한 부분 말고 예쁜 얼굴
와.
<laughs>
찍어주세요.
아, 와, 털이 진짜 부드러워요. 와. 야.
로리 얼굴 예뻐요. 얼굴 찍어주세요.
어, 제 다리 털이랑 비슷한데?
네.
아, 귀여워. 진짜 귀여워.
안녕하세요.
로리야.
여기 카메라 쪽으로 해주세요.
내가 유인한.
이거 촬영할 동안 이거 끌게요.
이거 한번 3개 주실 수 있나요? 한 개 주면 한 손에 잡고, 한 개 주면 또 한 손에 잡고.
너무 많이 먹으면 애들한테.
그럼 지금 빨리, 지금 빨리, 빨리, 빨리. <laughs> 안 주셔도 돼요. 몇 개까지 줘요, 한 번에?
과일은 많이 안 줘요. 저희가 오후에 밥을 줘야 하는데 과일 많이 먹으면 밥을 잘 안 먹어서.
저거는 저렇게 많이 갖고 오고 희망 고문인가요, 혹시?
아니, 아니.
아, 죄송해요. 제가, 네. 아, 30살이 넘고 자꾸 예민해져가지고 사람이 공격적이에요. 이게 이제 호르몬 변화라서. 네. 우와, 바닥에 막 침을 줄줄 흘리는데? 맛있나 보다.
침이랑 과즙 떨어져서.
저 독은 아니죠?
네, 아니에요.
네. 손. 오케이.
아이, 거짓말, 저기 무슨 손이 아니야.
아니, 손이죠.
아이, 아이.
<laughs> 손이에요.
장수풍뎅이도 키우면 그냥 앞에 딱 하면 이제 올라오려고 하잖아요. 그 진짜 손 훈련이 되는 거예요?
네.
그 제가 해도 올라와요?
손까지만.
먹을 거 있으면 해요.
아, 없네. <laughs> 살덩어리밖에 없는데. 아, 근데 너무 귀엽다. 근데 자꾸 막, 이게, 얘는 보면 그거 있는 것 같아요. 막 주인이 좀 미안해진다 해야 되나?
주인이 미안해져요.
근데 얘가 자꾸 막 표정이 막 맞고 산 것 같은 표정 짓잖아요.
아,
아,
아, 나 그만.
진짜 억울하게 생겨서.
눈이 크다 보니까, 응.
아, 나 그만 때려, 제발. <laughs> 괴롭히지 마.
이제 없어. 로리야.
겁나 실망한 것 같은데? 밥은 주로 뭐 줘요?
저희 밥은 주키니 오이랑 바나나, 몽키살을 주고 있어요.
아, 그리고 이게 과일이나 곤충은 좀 간식 개념이고.
네, 간식으로 조금씩 소량씩 가끔
네.
네네.
주고 있어요.
아, 제가 사실 옛날에 얘를 이제 키우는 게 어릴 적 꿈이었거든요.
오, 로리스를요?
네, 그래서 뭐 그런 사람도 있을 수도 있죠.
아, 네. <laughs> 궁금해서. 왜냐면 로리스가 흔하지 않으니까.
아, 그쵸, 그쵸.
어렸을 때이시면,
아, 애들마다 꿈이 달라요. 애들은 뭐, 네. 옛날에 뭐 벡터맨 갖고 되고 싶다는 애들도 있었고. <laughs> 네.
아,
아, 근데 옛날에 로리스를 이제 동물농장에서 봤었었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.
어,
근데 현재는 이제 한국에서 로리스 안 들어오잖아요.
네.
네, 여기 있는 아이들도 이제 옛날에 들어왔던 아이들이 이제 여기서 보호하면서 이렇게 데려온 걸로 알고 있는데, 사실 이 친구들이 이제 야생에서는 좀 밀렵이나 남획 때문에 문제가 있었잖아요.
어, 네. 맞아.
그래서 추가적으로 이게 학교에서도 이 아이들 보호하면서 이제 키우고 있는 건데, 그게 좀, 안타깝긴 한데 되게 키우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해요. 그래서 얘 때문에 왔어요, 사실.
히히. 여기 자고 있는 친구도 있어요.
자고 있어요?
네, 저 안에 남자친구 자고 있어요.
오.
아, 로리 로우예요?
네, 로리로우예요.
아, 방해되는데 비켜주시지 않을래요? 아, 네.
아, 네.
대박.
귀엽.
대박. 우와. 근데 얘는 좀 표정이 다르네. 쟤는 좀 억울한데 얘는 좀 싸우자는 표정이에요. 건드지 마라. <laughs> 뒤진다. 근데 얘가 사람을 문다고요?
근데 저희가 하면서는 무는 경우는 그렇게 없었는데,
애들이 예민하거나 갑자기 다가오거나 이러면 놀라서 화를 내거나 그런 경우가 있어요.
음,
화낼 때 어떻게 돼요? 화낼 때 흥 이래요?
화날 때 <laughs> 킥익거리는 소리 내면서 물려고 하거나 그래요.
응. 그리고 팔을 돌려요. 근데 아직 그 상황까지는 못 봤어요.
아, 대박 만만해.
이렇게.
<laughs> 와.
<laughs> 위험. 왜냐면 여기 그 독샘이 있기 때문에 겨드랑이에 그래서 이렇게.
아, 암내 공격.
네.
암내! <laughs> 얘 한번. 오.
자고 있죠?
얘네들 다룰 때 항상 저렇게 막 방금 목소리처럼 막 간드러지게 해야 돼요.
아니, 동물 대하다 보면
로리야, 로리야. 아까 전에 다루던데 좀 막 뱀 다룰 때는 아씨 똥 쌌어.
약간 귀여운 거, 아, 왜 귀여운 거 보면 살짝 하이톤 되잖아요.
<laughs> 네네.
그런 느낌이죠.
와.
밥 있는지 찾는 거예요?
아니요, 아니요. 얘네가 야행성이다 보니까 어두운 곳을 좋아해서 품속에 들어가는 걸 좋아해요, 원래.
어,
그래서 어두운 곳 찾아서 들어가려고.
아,
그래서 대부분 나오면 품속에 있거나 그래요.
아, 니 너무 귀엽다. 캥거루 키우는 느낌이다. 아, 저 한번, 뭐, 이런 말 하면 좀 로리한테 좀 미안하긴 한데, 한 번 안아볼 수도 있을까요?
한 번, 아, 근데 지금 이 친구가 좀 예민해서 될지 모르겠는데 잘 안 나와서.
네.
갈지 모르겠어요.
네, 이런 조끼가 있으면 할 수 있는데.
음, 네. 아, 아, 잡히는 게 뱃살밖에 없어가지고. 네. 한번 손 천천히 한번 대볼까요? 한번 물려나?
네.
로리야.
조금 천천히 다가오면 괜찮아요.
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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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어떻게 이렇게 귀여워요?
미럼 줘보실래요?
와, 이 손 진짜 꺼내주시지, 왜.
이거 물릴 수도 있...
에이, 에이.
못 만지세요?
늘 만지시는 거면서.
아니. 아, 제가 사실 파충류 장사를 지금 꽤 오래 했는데 벌레를 못 만집니다.
네.
일반 밀웜만 만지고 슈퍼 밀웜 못 만져요. 네, 아유, 직접 해주세요. 네. 네. 아유, 멀리서. 저게 눈을 감는 게 애들이 이제 안구가 크다 보니까 곤충 사냥할 때 눈 찔릴까 봐 그걸 하는 거라면서요. 아, 근데 레게도 그래요. 레게도 이제 먹이 먹을 때 이제 이게 두 가지래요.
어,
첫 번째로는 이제 압력 때문에 먹이를 바로 사냥해야 되니까 안압이 높아져가지고 그런 것도 있고, 두 번째 이제 눈 다칠까 봐. 얘네들 뭐 안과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.
음.
근데 손 감촉이 진짜 좋은데.
손? 손?
어, 갑자기 빼시면 안 돼요.
아, 그래요? 아, 손가락 부러져요?
아니, 물려고 해서 확 빼시면 안 돼요.
아, 확 빼면 물어요?
네.
그게 뭐 하는 거예요? 버르장머리가.
아니,
<laughs>
예의 있게 대해줘야 돼.
맞아요. 얘네가 행동이 느리다 보니까 저희가 갑자기 다가가면 놀라거나 그래서.
아, 그렇구나. 얘는 확실히 순하네요. 사실 로리스도 예민한 애들이 있긴 하거든요. 제가 얘네들 좀 구글링을 했었는데 덤빈
음,
음,
애들은 덤비더라고요. 이제 되게 막 가짠긴 한데 막 이러면서 덤비는데 얘는 그런 게 전혀 없는 거 보니까 이게 사실 그게 딱 있어요. 사육사들이 동물을 대할 때 이제 특히 이런 종은 이제 사육사들 막 안 보일 때 애들 막 괴롭히게 된다거나 이러면 애들이 확실히 엄청 더욱 움츠러드는데 얘는 이 종류 내에서도 많이 순한 편이거든요. 그럼 정말 사육사들이 사랑으로 키웠다는 거예요.
그렇군요.
안 키웠대요, 사랑으로. 막 키웠대요, 그냥. 지금 막 집에 있는 거 반찬 갖다 먹이고. 네, 그쵸. <laughs> 제가 많은 걸 바라지 않습니다. 그냥 교감만 바랍니다. 네. 제가 말하는 거에 동의만 해주세요.
음, 네.
<laughs> 이 친구 너무 오랫동안 데리고 있으면은 이제 얘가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요. 얘가 가기 전에 한 번만 더 만지고 갈게요. 아, 너무 예뻐. 미안해. 대박 이뻐. 진짜 어떻게 이렇게 예뻐. 되게 부드러워요.
그쵸.
네. 와, 제 팔다리랑 비슷해요.
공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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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감.
아,
오케이.
아, 뭔가.
와, 지네 집 들어갈 때도 이렇게 느려요?
네.
가끔 빠를 때도 있나요?
네, 빠를 때도 있어요.
맞아요. 선택이에요. 얘네들이 빨리 움직이고 싶으면 빨리 움직이고, 느리게 뭐 사냥을 하거나 야생에서는 그럴 때 천천히 움직여요.
아,
어, 너무 엉덩이 찍으시는 거 아니에요?
엉덩이밖에 없는데 어딜 찍어요?
<laughs> 이게 너무 흉하잖아요.
어, 어. 어, 서로 핥아주네요?
네, 둘이 서로 그루밍도 해줘요.
아, 그래요?
봤을 때 로우가 더 로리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남자아이가.
로리는 조금 신경질적이라서 너무 가까이 오거나 좁으면 화내거든요.
아, 우리 그만 가보고 혹시나 저녁에 이 친구들 활동할 때 그때 영상을 간단하게 찍으면서 이제 저 대신 설명을 해주셔야 돼요. 안녕하세요, 이 친구 로우고요, 이 친구 로리예요. 그래서 네, 둘 중 수치스럽지 않으신 분께서 네, 찍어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안녕 로우야 로리야. <laughs> 못 따라오지. 아, 귀여워. 아, 얘 진짜 얼굴 귀엽다.
그쵸?
될 것 같습니다. 자, 안녕 로우야 로리야. <laughs> 못 따라오지. 아, 귀여워. 아, 얘 진짜 얼굴 귀엽다.
그쵸? 저 친구가 더 동글동글하게 생겼어요.
그니까요. 오, 가볼게요.
네.
네.